제가 기억하고 있는 마이 프렌드 페드로라는 게임은 정말 엽기적이었던 슈터 타이틀이었습니다. 그 게임은 화려한 스턴트 액션과 시원한 건 슈팅을 서로 겸비해두고 있었는데 여기에 엽기적인 컷신들과 유머스러운 대사들까지 더해져 솔직히 신선한 충격을 받았던 이천십구 년 side view 슈터 타이틀이었습니다. 이 개발사인 데드토스트 엔터테인먼트의 미래가 정말 궁금했고 다음 타이틀은 어떨까 싶었어요. 분명 저는 이 게임을 리뷰했고 점수는 십 점 만점에 구 점을 줬던 것 같습니다. 대체 누구 아이디어인지 궁금했어요. 얼마나 약을 빤 건지. <laughs> 예. 이 게임은 정말 참신했거든요. 자, 이제 데드토스트 엔터테인먼트가 다시 돌아왔고 이번엔 슈퍼 미트보이를 연상시키는 투디 타이틀로 복귀했습니다. 그럼 마이 프렌드 페드로 때 그 박력 넘치고 임팩트 있던 그 건슈팅 액션도 돌아왔나요? 네, 돌아왔습니다. 이 게임은 마이 프렌드 페드로를 즐겼던 유저라면 정말 감탄할 겁니다. 아니, 그 게임을 즐기지 못한 분들도 감탄할 거예요. 이 게임은 high speed 액션으로 매우 짧은 레벨들을 갖췄지만 그 레벨 디자인 하나하나가 정말 자연스럽게 잘 짜여졌고 좋았습니다. 샷건 캅맨입니다. 저는 디볼버 디지털로부터 리뷰키를 발매 전 미리 받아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샷건 캅맨은 그냥 타이틀명 그대로 악마 대장을 체포하기 위한 어느 경찰이 샷건을 들고 악마 부대원들을 휩쓰는 그런 타이틀입니다. 전제는 정말 간단해요. 그러나 게임 플레이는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냥 이 게임이 막 샷건만 들고 적을 향해 마구 쏘는 뭐 그런 타이틀일 줄 알았습니다. 즉 심심하고 지루한 타이틀이 될 줄로만 알았어요. 허나 샷건 캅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먼저 짧지만 웃긴 대사가 있습니다. 샷건 캅맨이 악마 대장을 체포하려고 하는데 매 챕터마다 악마 대장은 그냥 까만 외칩니다. <laughs> 그리고 그냥 바로 레벨을 시작하게 돼요. 총 아홉 가지의 챕터, 열일곱 가지의 레벨을 갖춘 샷건 캅맨은 모든 점프를 샷건으로 대체하게 됩니다. 로켓 점프를 샷건 점프로 바꾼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샷건을 밑으로 향해 쏘면 위로 향하고 위로 향해 쏘면 아래로 가는 것입니다. 이 방향 전환을 잘 기억하면서 보조 무기를 쏘는 것이죠.
주무기는 오직 샷건이며 이 샷건은 정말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점프 역할을 하고 플랫폼을 저 멀리 옮길 수도 있죠. 그가 들고 있는 보조무기도 핵심입니다. 보조무기는 정말 다양합니다. 권총부터 시작해서 자동 샷건, 에스엠지, 플라즈마 라이플, 그리고 미니건도 있습니다. 정말 신기한 무기들이 매 레벨마다 생겨서 다음 무기는 뭐가 등장할까 라는 흥미가 생겼습니다. 총알 궤도를 마구 변형시키는 그런 총도 있고, 이상한 문양을 쏴대는 총도 있고, 단단한 벽을 날려버리는 유탄 발사기 같은 총도 있어요. 멀리 있어 잘 보이진 않았는데 그렇게 보였습니다. 참고로 총알 장전은 지상에 제대로 착지해야지 장전되는 방식입니다. 때문에 날아다니면서 계속 쏠 순 없어요. 이건 아마 난이도 밸런스일 겁니다. 참고로 열쇠도 무기가 됩니다. 폭탄은 그냥 투척 무기인 걸 알겠지만 열쇠는 의외였습니다. 부메랑같이 날아가서 적들을 그냥 막 썰어버리거든요. 아무튼 이 보조무기도 점프 역할을 하지만 주무기보다는 작게 점프합니다. 보조무기와 주무기를 번갈아 가며 점프할 수가 있는데 이걸 잘 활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잘못하면 가시에 찔려 죽을 수도 있고 플랫폼에 깔려 죽을 수도 있죠. 샷건 캅맨은 의외로 도전적인 타이틀입니다. speedrun 유저들이라면 이 게임을 분명 사랑할 겁니다. 레벨 마지막 끝은 보스전으로 다양한 패턴을 지닌 보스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레벨에 있는 여러가지 함정들과 플랫폼 퍼즐들이 게임의 재미 요소일 거라 생각합니다. 마치 산을 표현한 수화 같은 이 도형 플랫폼들을 막 끼워 맞추는 그런 퍼즐도 있고, 마리오같이 다양한 방향으로 되어 있는 이동형 파이프도 존재하고, 하늘을 날아다니며 총알을 얻고 계속 총을 쏘면서 날아다니는 이런 섹션도 존재합니다. 이 섹션은 정말 괜찮았어요. 왜냐면 My Friend Pedro 때 느꼈던 그 임팩트 넘치는 액션이 여기서도 느껴졌거든요. 정말 멋집니다.
또 레벨 중간마다 제한된 숫자 내 적들을 모두 섬멸해야 하는 구간도 존재했습니다. 이런 구간도 함정들이 여러 존재할 때가 있어서 신중하게 쏘고 방향을 전환해 나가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만약 죽으면 다시 시작하지만 체크포인트가 존재하고 총 두 번의 기회를 줍니다. 집 나간 하트를 빨리 먹는다면야 다시 그 자리에서 살 수 있으니까 큰 걱정은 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 타이틀 재밌어? 할만해? 샷건 캅맨은 매우 빠르고 스피디한 타이틀입니다. 아트는 단순하고 처음엔 그냥 샷건만 쏘는 그런 따분한 게임일 줄 알았지만 역시 그 개발사답게 병맛 넘치고 임팩트도 있고 강렬한 그런 투디 run and gun 타이틀이었습니다. 계속 무기를 줍고 쏘고 날아다니면서 이동하는 맛이 있어요. 대신 컨텐츠가 좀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독보적이면서 짧지만 정말 강렬한 그런 인디 타이틀을 찾고 계신다면 샷건 캅맨을 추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게임 후기나 소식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컬러의 빅비였습니다.